이제 뭐 됐어? 우와, 뭐야, 이런 걸 돼?
얼마야? 못 가.
Come on.
시작.
내가
시작하고 골라.
나의 운은 센터.
골라. 골라. 골라.
아예 그럴 리가 있나.
오, 전자바우처
그럼 20만 원 번 건가? 이거 5천 20만 원 맞네.
내가 될 거가. 야, 근데
이거다 이거. 와. Congratulation 5천. 택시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7만 원. 공항철도를 타고 가는데 이거 플라스틱으로 된 이 동전 모양을 이제 넣으면은 이제 타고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달 살이를 왔기 때문에 짐이 많습니다. 아유. 창이 엄청 크다 자기야 여기.
마스크까지 됐어요.
도착. AK 호텔. 여기 때문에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만. 이 숙소가 마음에 들어서. AKA 호텔 임시 거처입니다. 좀 좁아가지고 한 달 살기 좀 빡셀 것 같은데 내일 이사 갑니다. 18일 만에 다시 돌아온 대만, 집에 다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대만 타이페이 샤브샤브 맛집인데.
작년 저게?
예. 까르푸. 우리나라는 까르푸 없잖아. 사과는 우리나라보다 싼 편이죠. 네.
비슷해.
비슷해 사과도?
대만에서 사과가 나는 게 아니에요. 후지잖아, 후지. 후지가.
수입이구나 다. 많이 샀네. 1000이 5만 원 정도 나왔네.
어?
이거? 안 된다는데 이거?
까르푸도 안 돼? 어디서 돼?
잘못됐는데? 잘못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굿폴드입니다. 저는 대만 한 달 살이하러 3일 전에 이제 대만에 왔고 한 이틀 쉬고 어제 뭐 미스터 바운티 Day 1 두 번 했는데 다 떨어지고 이제 오늘 세 번째 도전하러 갑니다. 이번 한 달 살이가 플러스로 마감할지 마이너스로 마감할지 다 다양한 결과들이 있을 텐데 뭐 어떤 결과가 있든 간에 과정에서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뭐 매일 토너먼트 공부도 하고 있고 그리고 게임에도 최대한 촬영 안 하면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 볼륨 넣으면 그래도 큰 상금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정도는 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우버 타고 다니면 너무 비용이 많이 나가서 대회장 갈 때는 버스 타고 갈 생각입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사실 버스가 자주 오고 좀만 걸어가면 되니까 대회장까지. 이런 소소한 아끼는 것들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이제 큰 돈이 생겼을 때도 아껴 쓰지, 작은 돈을 아끼지 못하는 사람은 이제 또 큰 돈이 와도 관리를 잘 못하니까. 어쨌든 대회장 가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한가한 것 같네, 테이블이. 레인레즈로 미스터 바운티 토너먼트 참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 많네. 플레이어 시리즈 토너먼트 같은 경우는 트로피가 졸라 멋있는 것 같아. 잘 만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또 여자 woman 챔피언 되면은 이제 핑크색 트로피. 이런 거 좀 차별을 딱 둬서 만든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짜임새가 되게 좋아요, 플레이어 시리즈 토너먼트. 여기 앉아야 되는데 main event에서 좀 앉았으면 좋겠는데 bankroll이 충분하지가 않아가지고 아껴 써야 합니다. 무리해서 할 생각은 없고요. 그냥 적당히 가져온 bankroll만큼만 사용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한 달 토너 grinding 하면서. 플레이어 시리즈는 이런 뭐 모자 굿즈 같은 것도 판매하고 그러네요. 근데 quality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 quality가 좋으면 사고 싶을 것 같은데 딱 사고 싶은 quality는 또 아니라서. 트라이튼이 좀 이쁘던데 아무튼 티셔츠도 팔고 후드도 팔고 뭐 다양하게 파는 것 같습니다. 총 한 10일 정도 대회가 진행이 되는 토너먼트고 엄청 많은 대회가 열리는 거죠, 이렇게. 저는 많이 나갈 생각은 없습니다. bankroll도 좀 부족하기 때문에. 미스터 바운티는 떨어졌고 인플루언서들만 참가 가능한 무료 토너먼트가 있어 참가합니다. 아, 무료 토너먼트는 처음이네 사실. 무료 토너먼트인데 time chip을 3개나 주네. 제대로 하네요 이거. Free roll. Free roll로 main 티켓 따가지고 메인 참가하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있다. 일단 인플루언서 challenge라도 잘해보자. 오, nice nice. 야, 여기 이것도 안 되네. Bye. 네, 저녁을 친구랑 같이 먹고 나서 main event satellite를 하러 왔습니다. 4,000 타이완 달러. 한 방에 어떻게 땄으면 좋겠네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또 settle로 메인 올라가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보니까 10명 중 1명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Q is coming. <laughs> Q. King. 오!
Flush flush flush.
Flush draw, flush draw, flush draw, flush draw.
Oh, fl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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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ush.
와.
You made this, you made this.
스탠드.
아, 바로 triple라고 하시네요.
Triple <laughs> 운이 좋았습니다. 오!
진짜? 진짜? 진짜?
Flush, flush, flush. <laughs> 진짜 flush인 줄 알았어. 와. 거의 된 것 같아. Finish! <laughs> 한 방에 땄다. 아, 굴러 굴러 굴러. 아, 이게 되네. 야, 땄다 땄다. 20만 원으로 160만 원인가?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스트레버한테 세 바가지 하고 약간 좀 아팠는데 기분이 확 풀리네요. 내일 main event day 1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main event day 1A 하러 가는 날인데 가기 전에 이제 건강을 생각했어요. 운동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에서 제가 한번 기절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이번에는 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운동을 할 생각이고요. 뭐 PT도 끊었어요. 약간 무게를 어떻게 질렀는데 체력이 받쳐줘야 뭐 포커 토너먼트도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게 됐고 운동하고 대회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에서 족발 덮밥이 유명하다네요. 맛이 있어야 될 텐데.
안 탈 수가 없다, 버스. 네, 저는 지금 플레이어 시리즈 main event day 1A late rais로 참가하려고 합니다. 한 20BB 정도의 stack으로 플레이할 것 같고 운이 좀 따라야겠지만 어제 뭐 settle로 저렴하게 딴 main event 티켓이니까 그냥 뭐 편안하게 떨어져도 결과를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해가지고 네, 꼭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reak time입니다. 들어가자마자 한 두 hand 만에 big blind에서 king 5 off suited이 왔는데 UTG call하고 버튼 call하고 small이 call, big blind 제가 check하고 flop이 에이스 킹 10 rainbow board all check, 턴에 7 뜨고 뭐 클럽이 투톤이 생겼어요. 뭐 backdoor flush draw가 생기는. 거기에서 small이 half bet 했는데 사실 4way에서 bet이라서 조금 불편하긴 했어요. 거기까지는 뭐 call해야 될 것 같았어요. 왜냐면 턴에 flush draw가 되는 콤보들이 small blind에서 꽤 있을 것 같아서 call했고 UTG가 call, river에 이제 5가 뜹니다. Backdoor flush 안 뜨고. 그리고 17,500 pot에 상대가 17,000 pot bet small에서. 저는 이제 상대가 이제 뭐 퀸 X 클럽 suited라든지 콤보는 많지 않은데 아무튼 그런 hand가 있다면 상대가 flop all check이니까 턴부터 이제 straight draw block하고 있고 뽀뿔에 빵꾸니까 bet하고 턴에 river에 이제 뭐 큰 bet 해가지고 이제 뭐 애매하게 맞은 맞고 빵꾸 같은 hand들이라든지 에이스를 타겟으로 그렇게 큰 sizing의 bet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call을 했는데 상대가 턴에 맞은 7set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4만 칩 스타트인데 15,000칩 남았고 상대가 공격적이면 call 쪽으로 빼고 타이트한 플레이어다, 뭐 그렇게 공격적이지 않다 그러면 이제 fold 쪽으로 기울고 약간 그런 식으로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뭐 OBB 버튼 올인이었고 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고요. Two pair로 한번 크게 진 게 그게 좀 결정타였던 것 같네요. 원래 뭐 late reg의 운명이 이렇게 또 빨리 떨어지는 거니까 한 30분 플레이한 것 같아요. Bankroll이 많아서 여러 번 buy-in하면 참 좋겠는데 뭐 IPC 메인 우승 상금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래서 뭐 bankroll 여유가 있진 않습니다. 그냥 생활비 번 수준이라서 언제쯤 마음 편하게 buy-in을 여러 번 할 수 있는 bankroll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번 대만 한 달살이 하는 과정에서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